제조원가 흐름. 자, 일단 공장에서 재고자산은 3개 있다고 그랬어요. 원재료하고 재공품하고 제품. 그러면 T계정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창고라고 이해하면 돼요. 창고. 공장 가보니까 이러한 원재료 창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재공품의 창고가 있고, 재공품은 반제품하고 달리 뭐라고 그랬어요? 공정에 물려있는 상태를 재공품이라고 그랬으니까 재공품을 제조 공정으로 이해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완성이 되어서 판매되기를 제품이라고 그랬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죠. 이게 바로 공장의 실제 이렇게 생겼어요. 실제 원재료 창고가 있고 원재료가 공정에 들어가서 공정 다 끝나, 물론 이제 공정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겠죠. 여러 개 있겠죠. 다 진행된 걸 어디에 넘겨요? 제품 창고로 넘겨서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죠. 만약에 회사가 단기에 영업을 개시했다면 기초는 원재료가 깨끗하겠지만 이 상태에서 추가로 외부로부터 200원어치를 매입했다. 그 회사는 200원만큼 원재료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중에 100% 다 사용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일부만 사용하고 일부는 남아있을 거다. 그럼 당연히 총 사용 가능 원재료가 200원이니까 사용된 거 남아있는 거 합계도 200원이 돼야죠. 요거를 사실 원재료 수불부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러분들은 참고로 이해하면 돼요. 당연히 왼쪽의 합과 오른쪽의 합은 같아야 되더라. 자, 기말에 100원만큼 남았으면 100원만큼 사용된 거죠. 자, 먼저 매입한 금액과 사용액이 다르다는 거, 요거 구분 잘 하셔야 되고, 공정도 마찬가지죠. 단기 영업을 개시했다면 공정은 깨끗한 상태겠죠. 뭐가 들어가요?
재료비가 들어가죠. 또 주의사항 하나 더. 당기 사용한 원료가 무조건 다 직접 재료비는 아니에요. 경우에 따라서는 일부는 간접 재료비가 존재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문제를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러면 간접 재료비는 어디로 보내야 돼요? 제조 간접비로 보내야 돼요. 그쵸? 근데 이 사례에서는 100원 다 직접 재료비라고 하면 직접 재료비가 100원이다. 노무비는 당기 발생 100원이라고 하고요. 제조 간접비도 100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총 투입된 제조원가가 300원 되는 거죠. 그쵸? 자, 요 과정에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오는 거죠. 중요한 개념이. 자, 요 세 개 합한 걸 당기 총 제조 원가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300원이 지금 총 공정에 들어갔는데 우리의 목적은 제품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모두 다 완성이 됐다고 하면 얘가 300원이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100% 다 완성되는 건 아니죠. 기말에 보니까 일정 부분 미완성된 채로 남아있대요. 어찌됐든 요거의 합계도 300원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그러면 이 300원을 가지고 완성품, 기말조공품에 쪼개야 돼요. 그 과정이 원가 계산이 되고요. 자, 원가 계산했다고 할게요. 완성품이 250원이고 기말조공품이 50원이다 고 하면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고 그러죠. 당기 제품 제조 원가. 자, 얘가 용어가 조금 복잡하긴 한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만약 회사가 제조업이 아니고 상기업이라고 하면 상품에 대한 원가는 이미 나와 있죠. 흔히 뭐 거래명세서라는 표현을 쓰는데 내가 사온 금액 자체가 바로 상품의 원가가 되죠. 계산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지만 제품 같은 경우는 어때요? 내가 팔아야 될 제품 원가를 계산을 해와야 돼. 어디에서? 제공품에서. 걔가 바로 뭐죠? 당기 제품 제조 원가죠. 그러면 당기 제품 제조 원가가 상기업이라고 하면 뭐랑 같은 개념일까? 바로 당기 매입액과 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상기업은 당기 매입 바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쵸? 제조업은 얘를 계산해야지 당연히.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바로 뭐예요? 풀어보면 당기에 완성된 제품의 제조원가. 자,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당기에 영업을 개시했으면 기초제품은 없고요. 당연히 얘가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뭐 입고라고 하기도 하고 대체라고도 하고 제품 창고로 입고를 시키면 총 판매 가능한 상품은 250원이 되고요. 이 중에 일부는 판매가 이루어지고 일부는 기말에 남아있더라. 합계는 얼마가 돼야 돼요? 250원이 돼야 됩니다. 차대가 맞아야 되니까. 그러면 기말 제품이 100원 남았으면 판매된 부분은 150원이죠. 얘가 바로 손익계산서의 매출 원가로 기록이 되는 거죠. 150원. 손익계산서. 그렇죠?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자, 모든 거래를 다 현금 거래로 한다고 하면 총 나간 금액이 얼마냐면 원료 사는데 200원 줬죠. 얘가 돈 나간 거 아니에요? 얘는 총 사용 가능한 금액 중에서 사용한 부분이지 실제 사용 금액은 200원이라고. 또 노무비도 100원 나갔죠. 제조간접비도 100원 나갔습니다. 총 얼마 나갔어요? 400원이 나오죠. 400원. 400원 중에 매출원가. 매출원가가 대표적인 비용이에요. 비용 뭐라고 그랬어요? 수익 창출하면서 없어진 게 바로 비용이에요. 얼마 비용 처리가 됐어요? 150원 비용 처리가 된 거죠. 그쵸? 그럼 나머지 250원 어디 갔을까? 제품에 100원 남아있고 재공품에 50원 남아있고 원재료에 100원 남아있어요. 즉 어디로 남아있는 거예요? 재고 자산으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제조원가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한 특징이 재고 가능 원가라고 합니다. 재고 가능 원가. 이 재고 가능 원가는 뭐랑 우리가 비교해서 봐야 돼요?
기간 비용, 기간 원가랑 비교해서 봐야죠. 대표적인 기간 원가가 뭐였어? 기간 비용이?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죠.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는 무조건 비용이에요. 발생 즉시. 하지만 제조원가는 무조건 비용이 아니에요. 뭐예요? 일단은 어딘가 재고 자산을 구성하고 있다가 팔아야만 매출원가로 비용 처리가 됩니다. 결국에 자, 제조원가의 결과는 바로 뭐예요? 손익계산서의 매출원가로 일부 표시가 되고, 또 재무상태표 보니까 자, 유동자산의 재고자산, 원재료 100원, 재공품 50원, 제품 100원 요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요게 바로 뭐예요? 원가 계산의 내용적인 측면이 바로 재무회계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죠? 또 하나, 실제 제조업의 손익계산서 매출원가를 보면 이렇게 매출원가 그냥 150 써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써 있냐면 요게 바로 손익계산서의 매출원가예요. 요게 제품 계정이. 자, 기초제품에서 얘 더하면 합계죠. 합계에서 얘 빼면 되잖아요. 그래서 손익계산서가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기초제품 우리 사례에서는 없었고 더하기 얘가 뭐예요? 당기제품 제조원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당기 제품 제조원가 얼마? 250원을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기말 제품 100을 빼면 됩니다. 그쵸? 물론 하나가 더 있어요. 뭐 타계정 대체라고 있는데 우리 뭐 그것까지는 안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이 하단에 뭐 있어요? 하단에 판관비가 있겠죠? 자, 원가 회계에서 판관비는 안 봐요. 하지만 어디에서는 봐요? 관리회계에서는 봅니다. 그럼 판관비 안에도 항목별로 쭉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대표적인 재무제표죠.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 이 판관비 안에 보니까 급여라고 돼 있어요. 급여라고. 급여가 한 10억 돼 있네.
판관비를 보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 회계사나 세무사나 당장 딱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은 뭐 많이 알 것 같아? 회사 가면은 바로 뭐 세무조정하고 회계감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몰라요. 저도 제 기억에 실제 합격을 해서 회사를 갔는데 막 떨리는 거야. 아는 게 하나도 없어. 그 회사 직원분들이 저 비웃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회계감사를 갈 때도 있잖아요. 세무사도 마찬가지고. 회사를 갔어. 근데 딱 봤을 때 딱 누가 봐도 회계사, 세무사처럼 보이는 분 계시잖아요. 그쵸? 그분들은 학교 간 지 얼마 안 된 분들이야. 근데 딱 봤는데, 아, 제가 회계사인지 세무사인지 동네 아저씨인지 이런 분들이 오래되신 분이라고. 실제 저희도 그래요. 아주 그 경험이 많은 분들은 딱 봐도 좀 느슨하게 보여, 사람이. 학교 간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면 각이 확 살아있어. 옷도 그렇고 자세도 그렇고. 또 과묵해. 왜 과묵할까? 질문하지 마. 이런 게 있거든. 저 처음에 회사를 갔는데 머리가 막 돌더라고. 머리가 빙빙빙 돌아요. 급여를 보니까 10억대 있네? 그래서 물어봤죠. 어? 야, 그 10억을 딱 인원수로 나누면 평균 연봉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신있게 물어봤죠. 평균 인원수가 몇 명이 됩니까? 한, 뭐 100명인데요? 그러면은 10억을 100명으로 나누면 평균 연봉 1,000만 원 정도 되네요. 그럼 연 뭐 1인당 1,000만 원 정도 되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아차 싶은 거야. 근데 실수를 했어. 뭘 실수를 했을까? 요게 총급여. 총 인원수 나누면 1인당 평균 연봉 나오잖아요. 무슨 실수를 했을까? 40분 남았네. 40분. 잘 버티면 돼요. 40분만. 여기 있는 급여는 있잖아요. 생산직 급여는 안 들어가 있어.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손익계산서상 판관비에 들어있는 항목들은 공장건 싹 빠져 있다고. 왜? 공장건 어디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다 녹아 들어가 있으니까. 이해되세요? 공장에서 발생한 비용은 살펴볼 수가 없어. 그러면 공장에서 발생한 비용들이 많을까? 공장 이외에서 발생한 비용들이 많을까? 공장 발생 비용이 훨씬 많아요. 그러면 공장 발생 비용도 잘 한번 정리하자. 그게 바로 제조원가 명세서라고.